안녕하십니까. 행복이 먼저다. 오늘은 도대체 이 터널의 끝은 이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 고통받는 분들이 얼마나 많으십니까? 확진자 수가 좀 줄었다가 다시 늘어나고 줄었다가 또 다시 늘어나고 이제 거리두기를 좀 풀려고 하는 상태에서 또 확진자가 급증하는 바람에 4단계 거리를 두고 자영업 특히 하시는 분들 그 고통, 그 고단한 일들이 얼마나 크시겠습니까? 도대체 이 터널의 끝은 어디인가 라는 생각이 안 드실 수가 없다고 생각됩니다. 힘내세요. 힘내세요. 힘내셔야 됩니다. 힘을 내세요. 라는 말씀을 드리기가 민망할 정도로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드실까 라고 생각 안 들 수가 없습니다. 감히 말씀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래도 힘내셔야 됩니다. 그래도 힘내셔야 됩니다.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에베레스트 산장 몇 메타 앞에 비석이 하나 있습니다. 묘비가 하나 있는 거죠. 제가 일전에 몇 번 동영상에 말씀드렸는데 눈보라를 맞으면서 한 치 앞도 볼 수 없는 상태에서 산장을 가야지 나는 살 수가 있어. 그러면서 산장을 계속 계속 찾아가는데 앞을 볼 수가 없어요. 그런 상태에서 아, 이제 나 도저히 못하겠다 라고 잠이 들어버린 거죠. 그 잠이 들었는 그 다음날 싸늘한 죽음으로 발견되는 그 등산객은 산장에서 불과 몇 메타 떨어져 있는 곳에서 잠들어 있었다는 거죠. 이 긴 터널, 도대체 언제 이 터널의 끝은 나오는가? 고단하고 힘든 시간이고 힘내세요라는 말을 감히 드리지 못할 정도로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드시겠습니까만 그래도 힘내세요. 힘을 내셔야 됩니다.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우리 행복이 먼저다 구독자분들 중에 이 코로나 때문에 고통받는 자영업자분들 많으실 거라고 생각됩니다. 그분들에게 힘내셔야 됩니다. 힘을 내세요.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언젠가는 이 지루하고 힘든 이 터널의 끝은 분명히 분명히 온다는 것을 강조하면서 오늘 녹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